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리입니다. 요즘 자영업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을 넘어서 지하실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손님이 줄어든 걸 넘어 월세조차 대출로 메우는 사장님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도 오히려 매출이 폭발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다이소입니다. 2024년 다이소의 매출액은 3조 9,689억 원을 기록하면서 역대급 매출을 갱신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기에 많은 자영업 가게들이 무너졌는데 다이소는 2020년 2조 4,216억 원이었던 매출이 2023년에는 3조 9,689억 원으로 약 63.9% 급성장했습니다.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도 휘청이고 편의점도 올해 2월 통계 작성 이후 처음으로 역성장할 만큼 기존 소매 판매점들의 경우 너무나 큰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데 다이소만 오히려 역대급 호황기를 겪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러한 다이소가 직영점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가맹사업도 같이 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다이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가맹문의 코너가 따로 있습니다. 가맹점 개설 요건을 살펴보면 점주 자격 요건 및 점포 요건이 간단히 나와 있고 가맹점 개설 절차도 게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거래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2023년 기준 다이소의 가맹점 숫자는 497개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맹점 변동 현황을 살펴보면 2021년 30개, 2022년 34개, 2023년 26개로 꾸준하게 신규 개점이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2023년 기준 다이소 가맹점의 연평균 매출은 16억 5,186만 8천 원입니다. 1일 1매출로 나눠주면 약 450만원 정도 되네요. 그럼 오늘은 다이소 하루 450만원 팔면 한 달에 얼마나 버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이소의 창업 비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정보공개서에 따르면 항목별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맹비인데요. 다이소의 가맹비는 평수마다 다른데 100평 미만일 경우 2,860만원, 100평에서 150평은 3,740만원, 150평 이상은 4,950만원, 200평 이상일 경우 5,830만원의 가맹비를 내야 합니다. 가맹비가 다른 프랜차이즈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큰 금액인데요. 이러한 가맹비는 소멸성 비용이기 때문에 나중에 반환이 되지 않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예상 매출별로 책정되어 있는 계약이행 보증금을 예치해야 하는데요. 예상일 매출이 450만원일 경우에 책정된 보증금은 약 7천만원입니다. 그리고 공사 비용은 100평 기준으로 진열장 4,400만원, 내외장 공사 8천만원, 간판 1,210만원, 사인물 440만원이 들어가고요. 포스기 2대 기준 583만원, 그리고 셀프 계산대 388만원이 추가됩니다. 거기에 초도상품 구입 금액 1억 2천만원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냉난방기, 음향기기, 컴퓨터 등 별도 공사 비용 4천만원, 그리고 매장 임대차 보증금 1억 원으로 가정시에 전부 다 더한 예상 창업 비용은 100평 기준 약 5억 1,761만원 정도가 드네요. 역시 매장이 크고 채워넣어야 할 상품 가짓수가 많다 보니 웬만한 자금으로는 창업에 접근하기도 쉽지 않은 게 사실이죠. 그럼 과연 다이소 하루 1매출 450만원씩 팔 경우에 다이소 사장님은 한 달에 예상 순수익으로 얼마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총매출을 계산해 봐야겠죠? 450만원 곱하기 30.4일 하면 총매출은 1억 3,680만원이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 매출이 전부 이익이 아니죠? 마진율을 곱해줘야 하는데요. 다이소의 평균 마진율은 정보공개서에서 역산을 해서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행보증금을 계산한 페이지를 살펴보면 20일간 예상 매출에 공급가율을 적용한 금액을 적어놓은 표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매출 450만원일 때 20일간 예상 매출이 9천만원이므로 공급가율을 X로 놓고 X값을 구하면 됩니다. 9천만원 곱하기 공급가율이 6,624만원이므로 X는 0.736, 공급가율은 약 73.6%가 나옵니다. 그럼 추정되는 마진율은 약 26.4%가 나오네요. 그럼 1억 3,680만원 곱하기 0.264 하면 약 3,611만원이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 고정비 중 가장 큰 금액인 월세를 차감해줘야 하는데요. 다이소 매장 100평 기준 거의 대부분 핵심지에 매장이 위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매장의 월세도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최근 오픈하는 다이소 직영점들의 경우 월세를 전체 매출액과 연동하는 매출액 연동제로 오픈을 하고 있는데요. 지방의 경우 월 매출액의 5%, 수도권은 6% 정도를 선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타벅스가 직영점에서 임대계약을 맺는 방식과 거의 유사한데요. 하지만 스타벅스가 매출의 12에서 13% 정도를 지급하는 반면 다이소의 경우는 매출액의 5에서 6% 정도이기 때문에 퍼센트로만 보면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마진율이 낮은 만큼 고정비를 최대한 낮춰서 운영하겠다는 다이소 본사의 생각이 보이네요. 어쨌든 영상에서는 100평 기준으로 대략적인 매출액 대비 월세 기준 900만원으로 가정하고 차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611만원 빼기 900만원 하면 2,711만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다이소의 경우 매월 로얄티를 본사에 지급해야 하는데요. 프랜차이즈료라는 이름으로 받고 있는데 산정 기준은 공급받은 상품 대금을 판매가로 환산한 금액의 2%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한 달 동안 매입한 금액을 실제 소매 가격으로 환산한 금액의 2%를 낸다는 소리인데요. 대략적으로 판매된 만큼의 재고를 자동으로 채운다고 가정할 시에 그냥 매출액의 2%로 잡아도 금액 차이가 없기 때문에 매출의 2%로 잡고 계산하면 약 273만원입니다. 그럼 2,711만원 빼기 273만원 하면 2,438만원 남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건비를 차감해주면 되는데요. 최근에는 거의 대부분의 다이소에서 셀프 계산대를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물건 정리에 1명, 계산대에 한두 명은 상주를 해야 합니다. 다이소의 경우 일주일에 3번 아침 7시 반부터 물류가 들어오고 물류의 양도 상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물류 정리를 위해서라도 인건비를 아낄 수가 없습니다. 보통 다이소 이 정도 매출이면 파트타임 알바 월에 14명에서 15명 정도는 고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이 10시에서 22시 기준이어도 오픈 시간 전인 9시부터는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상시 3명으로 한 달 기준 총 필요 근무 시간을 계산해보면 하루 13시간 곱하기 30.4일 곱하기 3명 하면 1185시간이 나옵니다. 여기서 점주가 주 6일 하루 12시간 근무한다고 가정하면 총 근무 시간은 288시간이므로 한 달 동안 알바를 써야 하는 총 시간은 1185시간 빼기 288시간 하면 897시간이 나옵니다. 그럼 인건비는 897시간 곱하기 최저시급 10,030원 하면 약 899만원이 나오네요. 물론 부부가 같이 운영하거나 바쁘지 않은 마감 시간이나 오픈 시간에 사람을 적게 쓰면 그만큼 인건비가 줄어들겠지만 이 계산도 직원을 채용할 경우 지급해야 할 주휴수당이나 퇴직금 등을 제외하고 단순 최저시급으로 계산한 금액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2,338만원 빼기 899만원 하면 1,539만원 남았습니다. 여기에 카드 수수료, 연매출 10억 원 이상이기 때문에 1.45%, 매출의 95% 카드 기준 188만원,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 등 세금, 매출액의 3%인 410만원, 전기 및 수도관리비 100만원, 세무사비 10만원, 화재보험 10만원, 인터넷 전화 3만원, 기타 잡비 20만원 하면 한 달 예상 순수익은 약 798만원입니다. 여기에 1년에 한 번 재고조사를 해야 하는데 비용이 상품 한 개당 32.7원으로 다이소에서 취급하는 상품 가짓수만 28,000개 이상이기 때문에 이러한 비용도 꽤 큰 금액이 추가로 들어가고요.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 등의 비용은 추가로 차감을 해주셔야 합니다. 월 매출은 크지만 높은 창업 비용과 고정비, 그리고 낮은 마진 구조까지 고려하면 생각보다는 순수익이 많이 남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은 최근에는 다이소가 직영점 중심의 출점 전략을 펼치면서 거의 100% 직영점으로만 출점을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거기에 평수도 예전처럼 100평짜리는 아예 출점을 하지 않고 지방의 경우 최소 300평 이상의 대형 점포로만 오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창업이 현재는 사실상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물론 가맹사업을 완전히 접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이소 본사에서 가맹점 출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 앞으로 매장 오픈 가능 여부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현재 가맹점의 경우 양도양수로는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상당히 큰 만큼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